네, 안녕하십니까. 모두의 삼성입니다. 제가 지금 제주도에 이렇게 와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함덕해수욕장입니다. 일단 편하게 봐주시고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제가 썸네일을 인텔 공룡의 파운드리 복귀선언 형이 살려는 드릴게 라고 이렇게 지어봤는데요. 이렇게 지은 이유에 대해서 이제부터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제 새벽에 인텔의 파운드리 복귀 선언이 있었습니다. 참 얼마 전에 인텔의 7나노 공정 실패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 파운드리를 그동안 TSMC나 삼성이냐 누구에게 맡길 것인가가 정말 유튜버들 사이나 많은 기사 언론에서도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정말 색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국 인텔이 자기들이 파운드리를 직접 하겠다고 선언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오늘 주가를 보시면 삼성은 1%, TSMC는 시간 외에서 이제 많은 하락이 있었습니다. 근데 왜 삼성은 1%고 TSMC는 시간에 많은 하락이 있었을까요? 삼성은 되려 파운드리 업계에서 2위이고 더 많이 쫓길 확률이 높았을 텐데요. 이유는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한 것입니다. 왜냐면 TSMC에 파운드리를 맡길 줄 알았거든요. CPU나 이런 것들을. 조금은 자존심 상하지만 삼성전자에게 얼마 전에 솔직히 말하면 별로 안 되는 찌끄레기 같은 걸 맡기지 않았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기분이 나빠있는 상태도 있었는데요. 어쨌든 간에 TSMC에게 줄 줄 알았고 이번에는 다들 기대를 조금 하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어쨌든 삼성전자가 같이 설계도 하는 업체이고 종합반도체 업체이기 때문에 설마 주겠어 하는 것 때문에 또 그만큼 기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는 요 정도 선에서 이제 방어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인텔의 파운드리 복귀 이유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 정부 자체가 지금 반도체를 너무 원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가 와서 더욱더 열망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지금 한국, 대만 이 반도체를 국내에서 생산하는 게 반드시 필요하고 거기에 자체 기술까지도 확보 및 확대를 하려는 것 같아요. 그것이 파운드리이고 그 상황에 인텔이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은 언제나 전쟁 중인 나라입니다. 그래서 항상 자체적인 기술이나 어떤 전략 물자를 가져야 된다는 강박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언제든 전쟁이 나도 자체적으로 다 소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기술 및 공장들을 확보해 나가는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는 인텔의 CEO가 이번에 바뀌었잖아요. 전격적으로 바뀌지 않았습니까? 그 전에는 행정 전문가를 했다면 이번에는 엔지니어 출신인 팻 겔싱어가 왔습니다. 본인이 엔지니어 출신이기 때문에 아마 자기 자신감 이런 것들이 분명히 중요했을 것 같아요. 우리 CPU를 남들에게 맡겨 엔지니어 출신으로서 그것이 용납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요. 본인이 엔지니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술을 가미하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더 늦기 전에 파운드리 시장에 들어가야 된다 라고 이번에 인텔 CEO 팻 겔싱어는 그렇게 결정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요, 파운드리 시장의 점유율의 확대입니다. 이 시장이 굉장히 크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안 거죠. 저희들도 이렇게 그 시장이 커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현장에 있는 반도체 기술자들은 파운드리 시장이 앞으로 10배, 100배, 1000배 그 시대가 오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질 것이라는 걸 본능적으로 안 것 같아요. 그래서 팻 겔싱어는 다시 한번 빨리 지금이라도 뛰어들어야 한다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이 결과는 아마 2년 뒤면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 만약에 인텔이 본인들이 얘기했던 7나노 공정에 들어가고 5나노, 3나노까지 접근이 가능하다면 아마 TSMC, 삼성 그리고 인텔의 강력한 3파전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선단 공정에서 강한 경쟁자가 나타날 것이고요. TSMC나 삼성전자 입장에선 큰 부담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인텔 입장에서는 어쨌든 본인들의 매출이 거의 전 세계에서 1위잖아요. 아마 자체 물량 소화가 가능할 것이고 파운드리 업황의 상승까지 같이 꾀한다면 주가는 꽤 많이 상승할 것입니다. 그러나 또 실패라는 측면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잖아요. 만약 실패한다면 경쟁사인 AMD는 5나노, 3나노 제품의 양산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2년 뒤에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요. 그런데 인텔이 만약 파운드리 공정에서 7나노를 또 실패한다면 제품의 경쟁력은 굉장히 떨어질 것입니다. 그것보다 문제가 뭐냐면 인텔의 위상도 같이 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더 문제가 뭐냐면 그때 가서 파운드리를 맡길 공장이 없어요. 지금 TSMC는 파운드리 capa가 2년, 삼성은 1년 capa가 꽉 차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때 가서 TSMC에 손 벌리고 선단 공정은 지금 TSMC와 삼성이 압도적으로 나가고 있는데 그때 가서 물량을 맡긴다고 해도 2, 3년을 기다려야 돼요. AMD 물량에 나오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경쟁사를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 선언은 인텔도 물론 계산을 했겠지만 그 충격은 2배, 3배. 얼마 전에 인텔이 7나노 실패해서 주가 폭락했잖아요. 그거보다 저는 두세 배 더 간다고 본다고 봅니다. 자, 결국에 이렇게 인텔의 파운드리 진출 선언은 결국 인텔 자체가 똥줄 타는 문제일 거예요. 예. 여러분 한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성이 파운드리 시장에 뛰어들었고 인텔이 뛰어들었다는 건 그 자체가 파운드리 시장이라는 것이 굉장히 파이가 생각보다 크다. 그리고 먹을 것이 많다. 이런 시장에 삼성이 뛰어들었고 그 뒤에 인텔이 뛰어들었다면 장기적으로 TSMC를 잡지 못하는 삼성이라도 그 시장에서 먹는 매출과 영업이익은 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쩜 이 큰 파운드리 시장에서 TSMC와 삼성만 있다는 것도 어쩜 우리들의 욕심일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건 어쩌면 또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도 있습니다. 인텔 말고 또 다른 업체가 또 파운드리 선언을 할 수도 있겠죠. 그것이 시장 경제의 원리니까요. 저는 이 신호도 어떻게 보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지금 또 TSMC와 경쟁에서 1위 도약을 위한 엄청난 발버둥을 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다시 파운드리에 도전하는 인텔에게 그 사이에 낀 상태지만 이런 상황 자체가 삼성전자에게 장기적으로는 기술 발전과 매출 및 영업이익 확대에 전 좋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장 파이가 높기 때문에 결국 삼성전자의 위상은 높아질 것입니다. 1, 2도 중요합니다. 파운드리 시장에서. 그러나 큰 시장에서 노는 큰 물고기가 되는 것도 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다시 생각해도 파운드리 시장에 인텔보다 먼저 뛰어든 건 정말 신의 한 수고요. 주가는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반드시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TSMC나 인텔에게 공통점을 찾자면 부러운 점이라고 말할게요. 예. 국가가 적극적으로 너무 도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얼마 전 반도체를 든 바이든의 사진까지 보지 않았습니까? 지금 우리나라도 반도체에 대해서 물론 뭐 국가적 지원도 있지만 저는 더 파격적인 부양책을 내줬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미래의 먹거리라고 미국에서는 전략적인 물자라고까지 선언을 하는데 대한민국도 반드시 그런 선언을 해서 반도체가 앞으로 선진국으로 향하는데 1등 공신이 됐으면 하는 큰 바람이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는 거기에 더불어서 같이 갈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요. 지금 조금 주가의 횡보로 인해서 힘드시지만 조금만 참으시면 됩니다. 곧 좋은 결과를 보시게 될 것입니다. 과거는 돌이킬 수 없지만 미래는 바꿀 수 있습니다. 모두의 삼성입니다.